충동! 구독 좀 해주십시오. 드디어 샀어요. 이거를 사기 위해서 대서양을 건너 태평양을 건너 짜라란 컨버스와 꼼데가르송 짜라라라란. 빠숑은 뭐? 블랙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블랙. 짜라라라랑 짠. 블랙입니다. 요거는 대부분 지금 이거를 봤을 때 슘짱 그걸 뭐 인도양, 대서양, 태평양까지 건너냐, 그거 백화점 가면 살 수 있는 거 아니냐, 이런 식으로 얘기를 또 하시는데요. 원래 기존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컨버스 꼼데 아니고 척 테일러입니다. 그냥 컨버스 척 테일러 아니면 그냥 컨버스 뭐 막 꼬르소 꼬모 막 뭐 꼼데가르송 뭐 엄청 막 그런 게 많이 있었어. 그래서 진짜 고민을 많이 하고 하다가 제 친구한테 빌고 빌어서 태평양, 대서양, 인도양 건너가지고 구매를 했답니다. 네이버 당일 발송에 14만 4천원 있는데요. 그런 거를 사지 말라고 이 영상을 찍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아우, 다 가품이에요. 여기 보면 우기앵코라는 뭐 신발 블로거인 것 같아요. 여기서 꼼데가르송 컨버스 척테일러 정품 구별 방법, 여기가 제일 잘 설명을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. 이게 가품이 엄청나게 많어. 제가 이거를 보고 비교를 해봤는데 진짜 나는 진품 것과 똑같더라고요. 위가 가품이야. 가품은 약간 엄청 뭐야, 그냥 엄청 그냥 딱 천, 그냥 딱 패브릭이지. 그냥 여기에 이렇게 탁 도장을 찍어 놓은 듯한. 그리고 여기는 안에 이 천이 좀 달라요. 그렇지. 좀 매끈하지. 그리고 여기는 좀 오돌토돌하죠. 가품은 좀 오돌토돌해요. 근데 정품은 약간 매끈한 느낌이지. 그리고 하트 모양이 상당히 차이를 보여줍니다. 근데 사실상 무슨 차이를 그렇게 준다는 건지 솔직히는 잘 모르겠어요, 저는. 하트가 좀 차이가 난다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건 것 같아요. 눈은 원래 그래. 원래 눈은 그냥 지 멋대로 해요, 눈동자하고는. 근데 이게 하트가 여기는 좀 더 파였고 여기는 덜 파였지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얘는 하트가 좀 덜 파였어요. 근데 얘는 하트가 쭉 파였지. 그렇죠. 하트 위가 이렇게 뾰족하게. 눈이 뭘 40개가 있어요. <laughs> 원래 눈이 조금 그래요. 얘네들이 눈은 원래 좀 그런데 하트가 이렇게 딱 파여 있어요. 제 것도 보면 하트가 딱 파여져 있거든요. 그리고 다음은 택이래요, 여러분들.
태그에 보면 위가 가품, 아래가 정품입니다. 큰 차이는 없어 보이죠? 가품은 모델 넘버가 다르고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은 실제 사이즈와 다를 수가 있다고. 제가 3 사이즈예요, 저는. 저는 3 사이즈인데 만약에 3 사이즈를 시켰는데 여기 끝에가 막 7, 9 이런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가품이다. 이 말인 거예요. 여기서 말하는 거는 끝단위가 여기 2로 끝나면 이게 가품이다 라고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. 끝단위가 저도 1로 끝나고 블랙 색상의 경우 정식 모델 넘버는 A, Z, K111, 그 다음에 001-1이에요. 저는 모델 넘버가 똑같아요. 마지막에는 제일 중요한 내부 깔창이래요. 베트남 제품인데 일단 스티커가 좀 작고 얘는 스티커가 좀 굴단하네. 위에 거는 누가 봐도 얘들아 좀 약간 도돌도돌한 시끄러워 쭉쭉한 천에다가 컨버스 플레이가 엄청 좀 약간 잉크가 좀 어설프게 좀 찍혀져 있잖아요. 두 번째 거를 보면 이게 진짜인데 딱 깔끔하잖아 얘들아. 그리고 원래 PL이랑 AY 사이가 원래 조금 요렇게 원래 조금 이렇게 띄어져 있어요. 진품이 딱 봐도 좀 정교하죠. 깔끔하게. 새로운 방법을 추가해 주셨어요. 여기가 위에 거 가품에는 그냥 이렇게 덧대져 있다는 거야. 그냥 이렇게 뭔가 위에 막 패치 붙이듯이 폭 붙여져 있다는 거야. 근데 밑에는 요렇게 정교하게 요렇게 쫙 다 붙어져 있다는 거네. 또 삐뚤삐뚤하게 붙여져 있네요, 여러분들. 요거는 차이를 솔직히 옆에 붙어있는 차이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. 근데 이게 삐뚤삐뚤하게 붙여져 있네. 약간 가품은 그냥 패치 붙이듯이 이렇게 폭 이렇게 붙여져 있다. 어찌됐건 한 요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89,000원에 팔고 있는데 막 하는데 그런 거 되게 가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아니 그냥 가품이에요. 그거는 8만 얼마니까 할 수가 없죠. 이게 정가가 125달러인데 맞잖아요. <laughs> 겐지라는 양말 딱 신고 바로 요렇게 딱 신어버리면 근데 포즈가 어때요? 괜찮죠, 여러분들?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옆으로 쫙 가면서 오케이. 발 좀 누가 내려주세요.
You can count on me like 1, 2, 3, I'll be there. And I know when I need it, I can count on you like 4, 3, 2.